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 성경 스가랴 1장 4절 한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스가랴 1장 4절 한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 구약 성경 1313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스가랴 1장 4절 말씀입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지난주 광고 드렸던 대로 금년에도 4월 1일까지 전교인 성경 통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우리 금년도 한 주간 첫 번째 주간을 보내면서 이미 마음에 정하신 대로 성경 통독을 시작했으리라 믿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어디를 읽고 계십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는 창세기를 벗어나지 못했을 줄 믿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은 이미 출애굽기까지 나아가신 분들도 더러 또 계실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출애굽기를 뭐라고 불렀을까요? 이런 질문을 드리면은요, 대부분은 답을 못하는데 조금 성경을 연구하신 분들 중에는 엑소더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엑소더스라는 말은요, 히브리어가 아니라 헬라어로 출애굽기를 부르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로 출애굽기는 셰페르 셰모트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엄격히 말하면은 구약 성경 39권에는 개별적인 이름이 사실은 붙어 있지 않습니다. 보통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각 책들을 부를 때에 그 책이 시작하는 첫 번째 성경 구절을 가지고 그 책의 이름으로 대신 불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애굽기를 부르는 호칭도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1장 1절 말씀에 기록된 그 출애굽기의 히브리어 서문을 가지고 이 출애굽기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들은 이러하니라 쭉 나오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 출애굽기의 이름을 셰페르 셰모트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이 셰페르 셰모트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뭐냐 하면 이름들의 책이라, 그렇게 한국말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출애굽기를 이름들의 책이라 이렇게 부른 데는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바로 이 출애굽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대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친히 어떻게 했습니까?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이름이 뭐라고요? 나는 나다. 옛날 성경 버전에 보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신 이 사건은 유대인들에게는 엄청난 충격과 감사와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관계에 있어서 관계가 깊어지는 시작은 어디냐? 상대방의 이름을 알면서부터 그 관계는 보다 친밀한 대로 나아갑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었다는 말은 뭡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스쳐 지나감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이름을 알았다는 것은 뭘까요? 그 사람과 좀 더 특별한 관계를 맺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특별한 관계를 맺고 싶은 사람들하고는 뭘 합니까? 통성명을 꼭 합니다. 관계를 안 맺고 싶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름도 안 물어봅니다. 이처럼 이름을 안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이름을 모세에게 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알리게 하셨다는 이 사건은요, 유대인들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사건인지 몰랐던 겁니다. 게다가 출애굽기에는요, 모세를 비롯해서 아론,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집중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들의 책, 이런 이름을 아마 붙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름들의 책이라고 이렇게 불렸던 이 출애굽기가 주전 3세기 헬라어로 번역되면서 전혀 다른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때 히브리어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되면서 붙여진 출애굽기의 새로운 이름이 뭐냐? 바로 엑소더스라는 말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이후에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팔레스타인 지역을 떠나서 세계 각지로 흩어지게 됩니다. 바로 그 유명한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생기기 시작한 결정적인 시작점입니다.
그들은 꿈같은 바벨론 포로에서 고향으로 돌아오는 귀환을 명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유대인들은요, 고향 땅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세계 각지에 흩어 지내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알렉산더 대왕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통치하고 지배하기 시작했을 때는요, 더 많이 퍼졌습니다. 웰라, 알렉산더 대왕의 통치 정책은요, 각지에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도시를 만들면서 사람들을 되도록이면 섞어놓는 정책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갑자기 요절한 다음에 그의 거대한 제국은요, 그를 따르던 장군들에 의해서 갈기갈기 찢어져서 작은 나라로 통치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프톨레마이오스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 집안은 이집트를 중심으로 한 땅을 다스렸는데 다른 장군님들보다는요, 이 집안이 굉장히 온순하고 학문을 사랑했던 집안입니다. 특별히 프톨레마이오스 2세는요, 얼마나 학문을 사랑했던지 그는 세상에 있는 모든 책들을 소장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 자기 개인 라이브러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세상에 있는 모든 책들을 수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많은 책들 가운데에 특별히 특별했던 책이 뭐냐? 신비의 책으로 알려졌던 바로 유대인들의 경전인 성경이었습니다. 이것 역시도 그는 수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히브리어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그도 읽고 또 이 귀한 책을 그의 백성들도 읽게 해야 된다, 그래 생각해서 당시의 공용어였던 헬라어로 이 히브리 성경을 번역합니다. 왕의 명령을 받은 관리들은요, 이 신비한 책을 정말 잘 번역하기 위해서, 이 거룩한 책을 정말 완벽하게 번역하기 위해서 이집트 주변에 살아가는 많은 유대인들 가운데에 72명의 학자들을 모읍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통해서 바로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 최초로 히브리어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된 이 성경을 우리는 흔히 70인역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헬라어로 히브리어 성경을 번역했던 그 유대인 학자들이 책을 번역하면서 출애굽기서를 뭐라고 불렀느냐? 그 조상들이 흔히 부르던 이름들의 책이라는 호칭을 버리고 새로운 이름, 엑소더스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붙인 이 엑소더스라고 하는 이 이름은요, 대단히 인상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엑소더스라는 말은 뭐냐? 길을 의미하는 헬라어 호도스라는 말과 밖으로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 X가 붙은 합성어입니다. 여러분들, 이혼하신 분들 보면은 옛날에 남편을 뭐라고 부릅니까? 그죠? Ex-husband, 뭐 또 남편들은 ex-wife 이렇게 하잖아요. 왜냐? 떨어졌고 갈라졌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X, EX입니다. 길에서 밖으로 나오다라는 말로 이 출애굽기의 의미를 바꾸어 놨습니다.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이름들의 책에서 길 밖으로 나오라, 그런 의미로 의미를 바꾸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유대인들, 그 번역을 했던 유대인 72명의 학자들은요, 이름을 이렇게 바꾸었을까요? 여기에는 유대인 학자들의 깊은 고뇌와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은 노예 생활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집트에서부터 탈출했던 그 역사가 기록된 이 출애굽기를요, 누구보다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이요, 이 출애굽한 사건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출애굽을 한 다음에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정말 말할 수 없는 큰 영광을 잠시 잠깐 누렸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의 조상 대부분이 이후에 걸어갔던 길이 어떤 길이었느냐? 우상숭배와 갖가지 죄악으로 얼룩진 그런 멸망의 길로 향해서 걸어갔을 뿐이라는 겁니다. 비록 성경 전체에서 출애굽기는 작은 분량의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이 출애굽 역사 속에서 담겨 있는 그 뜻을 되새기기를 원했습니다. 후세들에게 출애굽의 의미가 뭐였고 조상들이 뭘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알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이름이 엑소더스, 길 밖으로 나오다였습니다. 그렇다면 허고 많은 이름 가운데에 왜 이들은 길 밖으로 나오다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과연 길 밖으로 나온다는 것은 어떤 뜻이 있을까요? 이런 두 명의 학자들이 출애굽 사건을 회상하면서 정말 안타까워했던 것은요, 비록 그들의 조상이 노예를 삼아서 그들을 괴롭히던 이집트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해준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해 가는 새로운 길에 발을 딛고 희망차게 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안타깝게도 그들이 희망의 길을 걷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들이 떠나야 될 길, 정말 그들이 벗어나야 될 죄악의 길에 대해서는요, 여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몸은 출애굽했는데 마음과 신앙은 여전히 죄악된 애굽 사회에서의 생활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은 그들은 새로운 길을 걸었지만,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희망의 길을 걸었지만은요, 그들이 벗어나야 될 옛 길, 옛 신앙, 옛 마음을 온전히 떨쳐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 길에서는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출애굽한 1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어떻게 됐습니까? 모두 광야의 그 새길에서 옛길을 못 버려서 죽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 호도스, 다시 말해 잘못된 길 밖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유대인 학자들은 그렇게 신앙 고백을 했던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가나안 복지를 주시고, 아무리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시고, 아무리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 새 길을 걷게 하셨다고 할지라도, 내 몸이 새 길을 그냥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내 마음과 내 신앙이 옛 길에서 X 벗어나지 못한다면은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 학자들은 철저하게 알았고, 지금도 나라 없이 살아가는 이 세월의 결과가 옛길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알기에 자기 세대와 후세대들은 그렇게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출애굽기의 이름을 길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바꾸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스가랴 1장 4절 말씀에도요, 주전 3세기 70인역을 번역했던 72명의 그 유대인 학자들이 가졌던 애타는 심정이 들어 있습니다. 비록 이 스가랴서가 70인역 성경이 번역되기 500년 전에 바벨론 포로로 귀환한 그 시점에서 기록된 책이라고 할지라도 사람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한결같은지 모릅니다. 스가랴 시대 500년 전에도 옛 길에서 못 벗어나가지고 새 길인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시켜 줬음에도 불구하고, 새 길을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옛 길을 못 벗어가지고 패망했습니다.
500년 후인 70인역이 기록된 그 시점에도 똑같다는 겁니다. 스가랴 역시 동일하게 오늘 본문에서 얘기를 합니다. 참된 회개가 뭐냐? 참된 변화가 뭐냐? 참된 새로움이 뭐냐? 악한 길을 떠나 악한 행실을 버리고 참길 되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우리가 스가랴 선지자의 이 외침을 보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그가 말한 회개와 변화 그리고 새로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루어야 될 이 순서를 우리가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가장 먼저 진정한 회개와 변화를 위해서, 새로움을 위해서 먼저 뭘 해야 되느냐? 내가 살고 있는, 내가 살아온 인생의 길을 먼저 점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참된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이 먼저가 되어야 됩니다. 행실의 변화는요, 차차 따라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행실의 변화부터 먼저 시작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 주일도 작심삼일 이야기했지만은요, 우리는요, 얼마나 행실의 변화를 성급하게 시작하느냐. 우리 초등학교 옛날에 다닐 때 방학 시작할 때를 보면 알지 않습니까? 마음의 변화는 하나도 없는데 방학 시작하면은 뭐부터 합니까? 큰 캔터지를 가지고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여러분 다 그렸죠? 예. 그리고 나서는 방학 때 내가 변화된다. 행실의 변화를 시작한다. 그래서 보면은 밤 12시부터 뭐 4시까지 4시간 자고 그 다음부터는 뭡니까? 다 공부입니다. 공부. 뭐 운동도 하고 노는 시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딱 첫째 날 하루는 뭐랍니까? 행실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실천을 합니다. 그러다가 오후가 되면은 힘들어가지고 지쳐서 쓰러지고 안 된다. 다음 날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만들었던 것을 고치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래서 한 달 계획이 단 2, 3일 만에 완전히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의 변화, 구습의 변화가 없이 행동부터 먼저 변화하겠다고 결심하고 나아가는 것은 결국은 뭐가 됩니까? 작심삼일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변화가 진정한 변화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옛사람 구습에서, 그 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난주 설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걷고 있는 인생길에 대한 점검과 바른 길에 대한 선택 없이는요, 우리의 모든 새로움의 결심은 네오스적인 일시적인 결심에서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구습에 대한, 옛 사람에 대한 떠나옴이 없이는요, 결코 카이노스적인 새로움은 꿈도 꿀 수 없다는 겁니다. 길을 바꾸지 않는 한, 악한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우리는 카이노스의 새로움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믿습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에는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뭐라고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ἐγώ εἰμι ἡ ὁδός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출애굽기 엑소더스에서 사용된 그 ὁδός 길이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에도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내가 바로 ἡ ὁδός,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바로 그 길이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그 길, 예수님 밖에는 길이 없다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예수 외에 한 인간의 삶에 절대적인 어떤 인생을 걸 만한 다른 길이 있다면은요, 성경을 믿는 우리라면 그건 다 뭘까요? 거짓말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인간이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 어느 누구도 그 길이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겐 각자 살아온 서로 다른 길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 길을 오랫동안 걸어왔던지 살아왔던 그 구습 옛 길이 이제는요, 우리 인생에 익숙해졌습니다. 심지어는요, 그 옛 길이 정겹기까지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옛 길을 떠나기가 싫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은 떠나기가 싫다기보다는 떠나기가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 길을 떠나야 한다는 생각은 우리 가끔씩 하지 않습니까? 야, 내가 이래 살아서는 안 되는데. 가끔씩 모든 사람들이 다 합니다. 그러나 떠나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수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고 믿기는 믿지만 실제로는 그 황폐한 길을 떠나서 예수라고 하는 참된 길로 들어가지 못하고 노력하다가 결국은 포기하고 새로운 길로 들어가라고 하는 예수님의 명령은 그냥 교리적인 차원이다, 그렇게 안위하면서 포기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분명 그 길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듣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는 모습을 반복해서 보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평가가 너희는 듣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렇게 평가하십니다. 다친 상처가 여러분 생긴 경험이 있습니까? 우리 생명이 살아있는 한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스킨에 상처를 입으면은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뭐가 돋아납니까? 새 살이 돋아납니다. 죽었으면은 새 살이 돋아날까요? 아니요. 썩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이라면 반드시 상처에는 새 살이 돋아납니다. 그런데 새 살이 돋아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상처가 깊으면 우리가 직접 해야 되고, 상처가 얕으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죽은 살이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화상 입어보셨어요? 화상 입어보면은요, 상처가 깊으면은요, 화상 치료 과정 가운데 제일 힘든 게 뭐냐? 타버린 죽은 살갗을 직접 핀셋으로 뜯어내는 겁니다. 저는 그거를 잘 봤어요. 우리 둘째가 3살 땐가 팔에 엄청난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2주, 3주 병원에 입원했어요. 죽은 살을 매일같이 뜯어내고 새 살이 돋아나도록 거즈를 싸는 것이요, 얼마나 힘든지를 저는 분명히 봤습니다. 죽은 살이 제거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는 아무리 밑에서 새 살이 돋아난다고 하더라도 죽은 살이 제거되지 않으면 그 살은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픔과 비명과 고통 가운데서도 죽은 살을 어떻게 합니까? 제거하는 겁니다. Back to basic 말씀 묵상을 생활화하고, 기도와 찬양을 생활화하고, 전도를 생활화하고, 성수주일을 하고, 바른 헌금의 생활하는, 여러분, 인간의 결단과 노력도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은 그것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거 하기 위해서는요, 내가 살아온 익숙한 것, 안전한 길, 거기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이 제시하시는 새로운 길로 건너오지 않으면요, 불가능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은요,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새로움의 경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옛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은 불가능한 겁니다.
저도 이 말을 하지만 참 이거 힘든 거 저도 압니다. 저도 노력하지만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back to basic이라는 말은요, 근본적으로 어떤 말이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이 change 되기를 바라느냐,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transfer 하기를 원하느냐, 그 정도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성경에서 원하시는 우리의 근본적인 새로움은 transformation, 완전히 근본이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걸어온 옛길을 떠나 예수라고 하는 유일한 새 길로 넘어올 때, 변화될 때 가능합니다. 더 이상 떠나야 할 나의 옛길, 죄악의 길을 고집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길, 참길을 우리 스스로가 가리워진 그 길로 만들어버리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새 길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옛길을 떠나 새 길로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 은혜 가운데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 새 길을 허락해 주셨지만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이 몸은 새 길을 걷는다고 할지라도 마음과 신앙은 옛길에서 떠나지 못한다면, 엑스더스 못한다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구약 출애굽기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살펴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셔서 진정한 새로움을 위해 엑스더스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